안녕하세요. 건강 바르게 보기 건강바보티비입니다. 건강을 위해 흰쌀밥 대신 몸에 좋다는 곡식 다 넣고 잡곡밥 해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 바로 이 잡곡밥이 췌장암을 유발하고 치매를 유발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요즘에는 식당에서도 흰쌀밥 대신 잡곡밥을 주는 경우도 많은데요. 정제하지 않은 곡물은 당뇨병, 고혈압, 뇌, 심혈관 질환 그리고 암의 위험을 줄여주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혹시 현미밥과 잡곡을 드시면 왠지 소화가 안 되고 가스가 차고 속이 안 좋은 분들 계신가요? 소화는 잘 안 되지만 건강에 좋으니 현미밥을 계속 먹어야 할까요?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영양적인 면으로만 보자면 현미는 흰쌀에 비해서 우수합니다. 그러나 현미와 잡곡에 독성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현미밥을 먹으면 소화가 안 되고 복부 팽만감이 느껴지셨던 분들, 심지어 방귀 냄새까지 고약해지셨던 분들은 바로 이 현미의 독성을 흡수하기 때문인데요. 식물은 자신이 포식자에게 먹혀 멸종되지 않기 위해 다양한 방법으로 진화해왔습니다. 곡물의 경우는 외피 껍질에 독성 물질을 가득 넣어 독소로 무장하고 있습니다. 외피 껍질의 독성 물질이 외부 유해 물질로부터 안의 종자를 보호해주는 것이지요. 현미를 포함한 거의 모든 잡곡에 렉틴과 밀 배아 응집소, 그리고 피틴산과 같은 독성이 있는데요. 이 중에서 특히 렉틴은 세 가지 이유에서 몸에 정말 해롭습니다. 첫째, 렉틴은 장 내벽을 통과합니다. 밀가루가 몸에 좋지 않다는 이야기는 많이 들어보셨지요? 바로 밀가루의 글루텐 성분 때문인데요. 이 글루텐은 장기의 내벽에 구멍을 뚫고 장누수 증후군, 심지어는 뇌누수를 유발해서 만성염증과 치매를 일으키기 때문입니다. 이 통곡물 속의 독성 물질인 렉틴은 훨씬 더 위험합니다. 렉틴은 특정 세포의 수용체와 결합해서 장내벽 속의 이음부를 해체하기 때문에 만성 장누수 증후군과 만성염증, 그리고 암과 치매, 고혈압, 당뇨 등의 질환을 유발합니다. 하버드대학교 의대에서 발표한 렉틴의 위험성 논문을 보면 산성이 매우 높은 위장 안에서도 렉틴은 분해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곡물 외피 껍질의 독성이 우리의 내장 안에서도 소화되는 것을 저항하는 것이지요. 이 과정에서 메스꺼움, 소화불량, 구토, 배탈, 속쓰림, 설사, 장내 가스를 유발할 뿐만 아니라 칼슘, 아연, 마그네슘과 같은 미네랄과 단백질의 흡수를 방해한다고 합니다. 즉, 잡곡밥을 함께 드시면 같이 먹는 음식들의 영양분을 흡수할 수 없게 되어 영양 불균형을 초래하는 것이지요. 두 번째, 렉틴은 면역 체계를 혼란시킵니다. 렉틴은 우리 몸속에서 분자모방 기법을 사용하는데요. 몸속에 다른 단백질인 척 기생충처럼 있다가 우리 몸의 면역 체계를 속여 자가면역 반응을 일으킵니다.
또한 우리 몸속의 장내 유익균과 유산균 등의 세균의 성장과 활동을 억제해서 장내 환경을 악화시킵니다. 요즘 유산균 많이 드시지요? 현미밥과 함께 드시면 아예 효과가 없을 수 있습니다. 플랜트 패러독스의 저자 건드리 박사는 렉틴이 관절 통증, 속쓰림, 알레르기, 탈모증, 빈혈, 천식, 암, 치매, 우울증, 고혈압, 파킨슨병 등 무려 마흔아홉 가지의 질병을 일으킨다고 주장합니다. 우리가 우려하는 거의 모든 질환인데요. 특히 관절의 염증과 통증을 유발하니 주의해야 한다고 경고합니다. 세 번째, 렉틴은 세포의 신경전달 과정을 방해합니다. 심지어 우리 몸속의 호르몬 신호를 모방하거나 차단해서 세포들 사이의 소통을 방해하는데, 예를 들어 더블유지에이 렉틴은 인슐린과 거의 똑같이 생겨서 우리 몸속의 체근육량을 줄이고 뇌세포와 신경세포를 굶겨 치매는 물론 암과 같은 질병을 유발합니다. 나아가 현미가 정말 위험한 이유는 바로 중금속 비소 때문입니다. 매년 현미 속에 비소 함량이 증가하고 있다는 것이 발표되었는데요. 원래 비소는 물과 흙, 공기, 동물과 식물 등 자연에 있는 물질이지만 사람이 과다 섭취하면 몸에 해로운 중금속 독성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먹는 음식물에는 비소가 조금씩 들어갈 수밖에 없지만 체내에서 분해되거나 체외로 배출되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그러나 현미는 아닙니다. 다른 곡물과는 달리 현미는 독성이 심한 무기비소가 들어있는데요. 왜 현미만 특히 그럴까요? 이유는 바로 벼가 밭이 아닌 논에서 자라기 때문입니다. 논에 있는 물을 정수하지는 않지요. 따라서 물속에 농약 등의 성분으로 비소가 많이 들어있는데 가둬진 물속에서 비소가 전부 벼로 흡수되기 때문입니다. 다행히 도정 과정에서 대부분 제거되지만 현미는 도정 과정이 짧아 백미에 비해 거의 두 배에 달하는 무기비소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의 발표에 따르면 현미 속의 중금속 무기비소는 독성이 높아서 많은 양이 몸에 쌓이면 신경계 이상, 급성 독성 중독과 다양한 암의 발생, 고혈압, 심장병, 제이형 당뇨병, 뇌기능 손상, 치매까지 불러올 수 있다고 합니다. 심지어 성장기의 유아들과 청소년기에는 집중력, 학습력, 기억력을 저하시키고 임산부의 경우 태아의 선천적 결함 위험까지 높일 수 있다는 충격적인 결과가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통곡물 속의 렉틴과 무기비소와 같은 독성 물질을 제거하고 안전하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물론 있습니다. 지금부터 잡곡밥, 현미밥 건강하게 먹는 최고의 세 가지 방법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잡곡을 두세 시간 이상 물에 불린 후 밥을 지어주세요. 통곡물 속 독성 물질인 렉틴은 수용성 단백질입니다. 따라서 물에 녹고 끓이면 비활성화 상태로 전환됩니다. 그러니 압력밥솥이나 냄비에 취사 전 두세 시간 정도 현미와 잡곡을 담가 두셨다가 불린 물은 버리고 새로운 물로 밥을 지어주세요. 그리고 무기비소의 경우도 물에 담가 놓으면 비소 함량을 오십칠 퍼센트 이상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반드시 불린 물은 버리셔야 해요. 그리고 쌀뜨물 쓰시면 안 됩니다. 현미로만 밥을 하신다면 적어도 대여섯 시간은 불리셔야 소화하는데 큰 무리가 없으니 기억해주세요. 두 번째, 꼭꼭 씹어 드셔야 합니다. 탄수화물을 소화 흡수하기 위해서는 아밀라아제라는 효소가 필요한데요. 이 아밀라아제는 위에서는 분비되지 않고 침과 췌장에서 분비됩니다. 만약 현미잡곡밥을 드실 때 입에서 잘 씹지 않고 삼켜버린다면 탄수화물을 소화 흡수하기 위해 췌장이 모든 부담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차마 다 소화되지 못한 음식물이 장 속에서 부패하게 되는데요. 이때 각종 독소가 생기고 염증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잡곡밥을 드실 때는 반드시 꼭꼭 씹어 드셔야 합니다. 세 번째, 도정 날짜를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가끔 현미를 샀는데 이상한 묵은 냄새가 난 경험이 있으신가요? 흰쌀과 달리 도정을 거치지 않은 현미의 겉 표면에는 불포화 지방산이 있습니다. 이 불포화 지방산은 공기 중에 노출되면 굉장히 쉽게 산화되고 산패되는데, 산패된 기름은 우리 몸속에서 거의 독으로 작용하여 몸속의 활성산소를 증가시키고 세포 변형을 일으키니 꼭 도정된 날짜를 확인하셔서 최근 일자로 고르셔야 합니다. 오늘은 현미와 통곡물이 위험한 두 가지 이유와 독소를 제거하고 건강하게 먹는 방법 세 가지에 대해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현미밥의 칼로리가 낮다고 오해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사실 현미밥과 백미밥의 칼로리는 거의 비슷합니다. 하지만 몸에 좋은 영양소가 아주 많고 포만감을 주기 때문에 다이어트는 물론 암과 치매, 고혈압 등 질병 예방에도 매우 효과적인 것이지요. 이렇게 몸에 좋은 현미밥과 잡곡밥 제대로 알고 바르게 먹으면 온 가족이 건강하고 행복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가족들과 주변 소중한 사람들에게 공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